단기 뉴스보다 방향을, 이슈보다 구조를 제안합니다. 안녕하세요. 유앤아이투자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 국내 제약사 삼천당제약의 S-PASS 기술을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단순히 먹는 주사라는 한 줄 정의로 끝내는 게 아니라 이 기술의 작동 원리, 경쟁 우위, 특허와 논란, 그리고 투자 관점에서 볼 때의 의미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S-PASS는 경구용 약물 전달 플랫폼입니다. 기존에는 주사로만 가능했던 단백질, 펩타이드, 항체 치료제를 알약 형태로 복용하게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그냥 알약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위와 장이라는 가혹한 환경을 통과해 약물이 혈중으로 효과적으로 흡수되도록 설계하는 기술입니다. 삼천당제약은 이 경구 단백질 제형 개발을 위해 4가지 핵심 요소를 제시했습니다. 첫째, 운반체 기술입니다. 나노 크기의 입자로 약물을 보호하고 원하는 위치까지 전달합니다. 둘째, 흡수율 향상입니다. 장내 효소에 의한 약물 분해를 최소화해 체내 흡수를 극대화합니다. 셋째, 부작용 최소화입니다. 기름이나 제산제, 계면활성제 같은 부작용 우려 성분을 쓰지 않고 안정성을 높입니다. 마지막으로 원료 효율성입니다. 고생체 이용률을 통해 적은 원료 사용으로도 동일한 효과를 내는 구조입니다. 이 네 가지를 통해 삼천당은 기존 경구 단백질 제형의 세 가지 난제인 낮은 흡수율, 높은 비용, 그리고 부작용을 동시에 해결하겠다는 로드맵을 내놓았습니다. 그렇다면 S-PASS의 경쟁력은 무엇일까요? 회사 측 설명에 따르면 이 플랫폼은 약물 복용 시 정맥주사나 피하주사 수준에 근접한 속도로 빠르게 작용을 시작하고 효과가 오래 지속됩니다. 흡수율은 다른 경구단백질 전달 기술 대비 10배에서 100배 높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미국 FDA가 승인한 고분자부형제를 사용하고 기름, 제산제, 계면활성제를 전혀 포함하지 않으며 고형제형이라 안정성도 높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국투자증권 리포트에 따르면 S-PASS는 라브라솔 기반의 조합물로 구성된 제형 기술로 점막 투과율과 제형의 안정성을 강화한 구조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라브라솔은 카프릴산과 PEG글리세롤로 구성된 소장점막 투과 촉진제입니다. S-PASS 최초 특허와 관련 논문 자료를 보면 인슐린과 함께 사용했을 때 혈당 감소 효과가 나타났고 특히 카프리솔 90이 가장 효과적인 첨가제로 보고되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방식이 노보노디스크의 SNAC 기술을 쓰지 않고도 리벨서스 경구형 비스터디에서 성공했을 가능성을 시사한다는 것입니다. 삼천당은 이 S-PASS를 활용해 경구형 인슐린과 GLP-1 계열 개량 신약, 예를 들어 리라글루타이드나 터제파타이드 등을 개발 중입니다. 즉, 단순히 가능성 단계가 아니라 경구형 리벨서스와의 생물학적 동등성까지 입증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모든 기술에는 논란이 있습니다. S-PASS의 원천 특허는 2019년 8월 PCT, 즉 한 번의 국제 출원으로 여러 나라에 동시에 특허를 청구할 수 있는 제도를 통해 출원되었지만 2020년 10월 세계 지식재산기구의 국제조사기관에서 진보성 부족 판정을 받았습니다. 쉽게 말해 기존 기술을 넘어서는 혁신성이 부족하다는 평가였죠. 이후 국제예비심사나 국가별 출원으로 이어지지 않았고 결국 해당 출원은 철회로 간주되었습니다. 2022년 7월 유럽특허청 자료에서도 철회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시장의 의심이 커졌습니다. 특허도 못 받은 기술이라면 신뢰할 수 있나라는 시각이죠. 하지만 특허 등록 실패가 곧 기술 실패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진보성 평가는 법적 권리 범위와 관련된 문제일 뿐 기술이 효과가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S-PASS는 기존 약물 전달체 기술과 유사성이 높아 특허 보호 범위 설정이 어려웠던 것이지 효과 자체가 부정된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삼천당은 이 논란에 적극적으로 해명하지 않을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비밀유지 전략입니다. 글로벌 파트너사와의 기술 이전 계약이나 협상이 진행 중일 수 있고 계약상 동의 없이 기술 자료를 외부에 공개할 수 없습니다. 둘째, 기술 경쟁 방지입니다. 아직 국내외 특허권이 완전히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제형 구성이나 원료 배합 비율 같은 구체 내용을 공개하면 경쟁사에 유리한 정보를 주게 됩니다. 셋째, 규제기관 승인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미공개 자료를 언론에 먼저 풀면 규제기관과의 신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넷째, 새로운 특허 전략 가능성입니다. 기존 PCT 대신 세부 기술로 분산 출원하는 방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불필요한 논쟁 회피입니다. 공개적으로 반박할 경우 오히려 시장 불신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짚을 점은 PCT에서 진보성 부족 판정을 받았더라도 각국 특허청에서 다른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 유럽, 일본 등에서 보완, 수정, 분할 출원을 통해 등록 시도를 이어갈 수 있고 아예 특허 대신 기업 내부 기술로 비공개 운영하는 전략도 가능합니다. 비시험 결과 공개 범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천당은 성공을 발표했지만 구체적인 시험 설계, 피험자 수, 통계 자료 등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불완전한 정보라는 지적도 있었지만 업계에서는 경쟁사 모방을 막기 위해 핵심 데이터를 제한적으로 공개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게다가 규제기관 심사에는 모든 원자료가 제출되므로 데이터 조작 가능성은 낮다고 봐야 합니다. 결국 S-PASS는 지금 두 가지 길목에 서 있습니다. 하나는 기술 효능을 시장과 규제기관에서 모두 인정받는 것. 다른 하나는 특허와 지적재산권 측면에서 방어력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맞물려야 상용화와 매출로 이어집니다. 지금 GLP-1 시장은 주사제에서 알약으로, 펩타이드에서 비펩타이드로, 고위험군에서 대중시장으로 빠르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 글로벌 빅파마가 있고 국내에서는 삼천당제약이 조용히 발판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S-PASS가 이 시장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지는 규제 승인 속도, 파트너십 범위, 그리고 실제 상용화 경험이 좌우할 것입니다. 기술의 잠재력은 충분하지만 관문을 통과해야 진짜 가치가 드러납니다. 앞으로도 방향과 구조를 중심으로 투자에 도움이 될 인사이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앤아이투자였습니다.